그리고 네 번째는 뭐가 있냐면 리포트 수가 굉장히 줄어들었습니다. 그러니까 Universal Analytics 이전 버전에는 총 리포트 수가 114개였거든요. 그런데 이제 GA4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촬영하는 기준으로 한 19개 정도만 기본적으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114개를 보다가 19개짜리 리포트를 보면 좀 당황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. 그래서 이거 뭐야, 이거 내가 원래 보던 거 왜 여기 없어? 막 이렇게 생각하셔가지고 이제 못 넘어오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는데, 이게 구글이 좀 이제 여러분들한테 불편해 주려고 이렇게 하는 건 아니고, 이 19개밖에 안 주는 이유는 이게 얼마든지 바꿀 수 있기 때문에 굳이 114개까지 안 만들어 놓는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게 이전 버전 같은 경우에는 내가 A라는 정보를 보고 싶으면 이 A라는 정보를 어디서 제공하는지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그 리포트를 찾아 들어갔어야 됐거든요. 114개 리포트 중에 내가 그 하나를 찾아서 들어가야만 그 A라는 정보를 볼 수 있었는데, GA4 같은 경우에는 그 A라는 정보를 보고 싶어? 그러면은 내가 만들면 되지 라고 해서 만들어 버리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그냥 내가 기본적으로 있는 리포트들이 있는데 여기 안에서 내가 원하는 게 없다 라고 하면은 내가 만들어 버리면 끝납니다. 그래서 맘만 먹으면 지금 19개 리포트에서 뭐 진짜 과장하면 114개 리포트를 거의 유사하게 내가 필요한 내용을 싹 이렇게 세그먼트 해가지고 리포트를 만들 수도 있다 라는 거를 네 번째 특징으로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기본 보고서에 대한 구조도 얼마든지 커스텀이 가능하고, 그리고 탐색 보고서라고 일종의 맞춤형 리포트가 있거든요. 여기 안에서도 굉장히 다양한 기능들을 제공을 해서 이제 마케터 입장에서 데이터를 분석할 때 굉장히 용이한 그런 내용들을 많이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.